여러분은 지금 무엇을 꿈꾸고 계신가요? 여러분의 고막 여친 달봄 에이에스엠알. 그럼 시작해볼까요?
여보세요? 어, 나야. 나 뭐 하냐고? 나 뭐, 그냥 뭐, 폰 하지? 왜? 왜 말을 해? 말을 해야 알 거 아니야. 뭔데? 어? 아프다고? 에이, 야, 너 또 장난치는 거지? 야, 아니다. 아니, 야, 니 진짜 아픈 거야? 아니면 나 놀리려고 장난치려고 이렇게 말한 거야? 수상한데? 너 장난이지? 장난인 거 다 티난다. 어? 장난 아니라고? 아, 몰라, 몰라. 그렇게 아픈 목소리 연기할 필요 없네요. 다 티나. 아, 몰라. 나 끊는다. 어, 뭐지? 진짜 아픈 건가? 에이, 아니야, 아니야. 맨날 나한테 장난만 쳤는데. 아휴, 아프면 나한테 전화를 왜 해? 병원을 가던가 하지. 아, 신경 쓰이네, 진짜. 안 되겠다. 전화해봐야 되겠다. 아, 왜 전화를 안 받지? 음, 다시 해봐야 되겠다.
뭐야? 연결이 되지 않다고? 진짜 아픈 건가? 안 되겠다. 가봐야겠다. 네, 안녕하세요. 그 기사님, 여기 이 주소로 좀 가주실래요? 네, 어, 죄송한데 친구가 많이 아파서 그러는데 좀 빨리 좀 가주시면 감사할게요. 네. 다시 전화해봐야 되겠다. 아, 왜 전화 안 받는 거야, 진짜. 아, 사람 걱정되게. 아, 네, 저기 맞아요. 어, 감사합니다. 얼마예요? 네, 여기요. 네, 수고하세요. 여기가 집이라는 거지? 음, 일단 들어가 봐야 되겠다. 아, 참. 나 비번 모르는데. 너 어떻게 알아내지? 어, 다시 한번 전화해봐야 되겠다. 여, 여보, 여보세요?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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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봄이. 어, 야, 너 많이 아파? 아니, 잠깐만, 끊지 말고, 잠시만. 아니, 그게, 아, 내 말 좀 들어봐줘. 끊지 말고.
난 아까 너가 아프다고 했을 때 장난친 줄 알고, 어, 너가 맨날 나한테 장난 많이 쳤잖아, 이런 거. 그래서 난 너 장난친 줄 알고 그렇게 믿고 있었는데 지금 목소리 자세히 들어보니까 많이 아픈가 보네. 야, 나 지금 너네 집 앞이거든? 너 나올 수 있어? 응. 아, 맞다. 아프니까 못 나오지. 아, 아니야. 그러면 혹시 그 현관 비밀번호 좀 알려줄 수 있어? 어, 아, 이거야? 아, 알겠어. 그럼 잠깐 올라갈게. 응. 야, 어, 안녕? 야, 너 얼굴, 얼굴이 핏기가 하나도 없잖아. 많이 아파? 아, 그게 문제가 아니지. 일단 침대에 누워있어. 아, 일단 누워. 앉아있으면 어지럽잖아. 앉아있으면 안 되니까 누워있어. 음, 아, 이거 뭐냐고? 음, 이거 죽이랑 뭐 달달한 거 이런 거 간식 같은 거 사왔거든? 너가 좋아하는 과자랑 그리고 음료수랑 그리고 이 죽은 아시다시피 너도 알잖아, 나 요리 못하는 거. 마음 같아선 직접 끓여주고 싶었는데 시간도 없고 그래서 그냥 죽집에서 사왔지.
어, 이거 다 얼마 하냐고? 야, 아, 무슨, 지금 가격 따질 때야? 너가 빨리 아픈 거 빨리 나아야지. 아무튼 내가 이거 너 전복죽 좋아하잖아. 그래서 전복죽이랑 그리고 이거 포카칩이랑 그리고 음, 젤리? 이거 네가 좋아하는 거 맞지? 이거랑 그리고 음료수? 오렌지 주스 사왔거든? 응. 아니야, 아니야. 너 누워있어. 내가 정리할게. 잠깐 부엌 좀 들어가도 되지? 아, 뭐야. 냉장고에 이렇게 반찬도 별로 없고 물이 이게 별로 없네. 많이 아프긴 했나 보네. 냉장고 보니까 안쓰럽기도 하네. 어? 어, 아니야, 아니야. 근데 지금 죽 먹을래? 아, 이거 조금 식었는데 내가 데워줄게. 응, 잠깐만 기다려봐. 야, 일어나봐. 그새 잠들었어? 이거. 어, 잠시만. 내가 좀 식혀줄까? 잠깐만. 아, 잠깐 기다려봐. 너 뜨거운 거 잘 못 먹잖아. 잠시만 식혀줄게. 됐다. 음, 적당히 식힌 것 같기도 하고. 먹어봐.
왜 못 먹겠어? 팔에 힘이 없다고? 하, 줘봐, 숟가락 줘봐. 아, 해봐. 어때? 맛 괜찮아? 다행이다. 이거 다 먹을 때까지 나 집에 안 갈 거니까 이거 다 먹어. 알겠지? 또 줄까? 잠깐만, 뜨거우니까 연기가 좀 많이 난다. 잠깐만. 됐다. 아, 해봐. 그래도 이 죽이라도 먹어서 그나마 다행이다. 난 또 너 집에서 쓰러진 줄 알고. 아니, 야, 너 폰 봐봐. 내가 전화를 몇 통이나 했- 했게. 아니, 지금 너 혼나는 건, 혼내는 건 아니고. 아, 아무튼 이거 다 먹을 때까지 나 집 안 갈 거니까 이거 다 먹어. 내 눈앞에서. 또 줄까? 잠깐만. 아, 해봐. 야, 너 지금 꼭 애기 같아. 그래, 애기 같다고. 귀여워, 진짜. 어? 아니, 나 아무 말 안 했는데? 죽 다 먹었어? 진짜 다 먹었네. 죽 다 먹었으니까 이제 나 그만, 그만 가볼게. 말을 왜 더듬냐고?
뭐, 긴장은 무슨, 야, 내가 뭔, 뭘 긴장했다고 그래. 긴장 안 했거든? 응. 암튼 나 이거 치우고 조용히 갈 테니까 너 얼른 자. 나 이제 가볼게. 몸조리 잘하고. 아, 맞다. 아까 다시 한번 사과할게. 무슨 사과하냐고? 너 진짜 많이 아픈데 내가 장난, 장난으로 받아들여서 미안해. 응, 진짜 미안해. 우냐고? 야, 내가 왜 울어? 나 안 울어. 근데 네가 막상 아프다고 하니까 나 여기 마음이 좀 이상해. 나도 모르겠어. 그냥 네가 너무 걱정되고 뭔가 안쓰럽고 응. 근데 이 마음이 뭔지 모르겠어. 너만 보면 막 심장이 너무 진짜 빨리 뛰고 네 행동 행동 하나하나 그냥 모르겠어. 암튼 뭐 내가 네 좋아하는 거, 아, 아니다. 아니야. 못 들은 걸로 해. 나 그만 가볼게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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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잡아? 하던 얘기 마저 하고 자라. 어, 그, 그니까 나 너 좋아하는 것 같아. 응. 이거 장난 아니야. 진짜 진심으로 너 좋아해. 나도 모르겠어. 너 언제부터 좋아했는지. 근데 진짜 어, 네가 없으면 안 될 것 같아. 응. 내 옆에 있어주면 안 돼? 나 너 진짜 많이 좋아하거든? 그러니까 내 고백 한 번만 생각해주면 안 돼? 나 진짜 여기까지 오는데 진짜 많이 많이 시간도 많이 걸렸지만 그래도 나, 나 한 번만 봐주면 안 돼? 너 걱정돼서 온 사람한테. 아니야. 아무튼 나 이제 가볼게. 몸조리 잘하고 이불 꼭 덮고 자. 그리고 간식들 여기 침대 옆에 놔두고 갈게. 응.
데려다 준다고? 아니야, 아니야. 너 아픈데 무슨 안 데려다 줘도 되니까 나 혼자 갈게. 너 빨리 누워서 푹 쉬어. 어? 왜, 왜 불러? 뭐 할 말 있어? 어? 그 고백 받아준다고? 아, 진짜? 진짜야? 진짜구나. 좋아, 나도. 그럼 우리 이제 친구 말고 연인하자. 나 진짜 너한테 잘할 테니까 서툴러도 이해해주고 이쁘게 봐줘. 응. 그럼 내일 봐. 나 갈게, 안녕.
여보세요? 구독자 오빠야, 이번 영상도 잘 봤나? 설마 구독 안 한 거 아니지? 응? 포트 구독 안 하고 뭐하노? 빨리 해라.